이런 거 놔드리면 담배 냄새가 아침에 딱 출근하면은 무슨, 무슨 방향제 놓은 것처럼 오히려 좋은 향이, 이게 음이온이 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서 되게 자부심도 가졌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 멈스 사업을 하면서 두통이 어느 날부터 오더라고요. 너무 이제 힘드니까. 근데 그 두통을 한 육 개월 동안 겪다가 이 제품이 이제 처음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걸 제 방에 놓고 이제 쓰면서 정말 시, 이 두통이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뭐 시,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여러 가지를 겪으면서 아, 정말 우리가 자연이라는 게 좋구나. 우리 자연의 원리 그대로잖아요. 깊은 산속에도 자연의 원리 그대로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자연이다 나온 것처럼 우리가 자연 속에 있으면 건강해진다라는 게, 아, 정말로 자연의 많은 나무들에서 나오는 어떤 음이온들, 피톤치드 이런 좋은 것들이 정말로 사람한테 좋은가 보다. 이제 그런 생각들을 이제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 이제 자부심을 가지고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했고요. 지금 현재는 이 제품이지만 저희가 또 신형 제품을 또 지금 만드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달 뒤에는 또 새로운 모습의 제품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 제품은 어, 원형입니다. 좀 동그랗게 생겨서 위에는 어, 스피커를 붙였다 뗐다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주부들이 이제 음악 듣고 싶으시면 이제 스피커도 같이 놓고 쓸 수 있고, 혹은 어, 방에서 들으시면 스피커는 따로 또 쓰실 수도 있고, 이런 이제 약간의 좀 요즘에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좀 디자인에 더 신경 쓰고, 지금도 디자인 이쁘지만 더 이쁜 그런 제품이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계속 발전해 나갈 겁니다. 그런 것들을 좀 지켜봐 주시면서 기분 좋게, 우리가 사실 어르신들 많이 계신데 건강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삶의 질 향상이나 건강이라든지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참 우리한테 꼭 필요한 제품들인 것 같아요. 이제 곧 있으면 황사가 오고 이제 또 미세먼지 요즘에 참 작년 올해 정말 핫했는데 당분간은 또 계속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밍이 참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올해부터는 음식물 그 종량제 봉투값도 많이 올랐어요. 내년에 또 올라가고, 요즘에 어 한 오백 원에서 한 팔백 원 사이 하죠. 오 리터짜리 요만한 거, 조그만 게. 그러니까 뭐 사실 수박 한 통 드시면 봉지 한 세네 개 이상 버려야 되잖아요. <laughs> 그런 거 생각하시면 정말 부담 없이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어서 저희 멈스 바이오 저희 대표이사가 나와서 설명 잠깐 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멈스바이오 대표이사 이충환입니다. 앞전에 저희 이생 대표님께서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서 저는 이 정도 말 주변은 안 되고요. 제가 간단하게 저희 멈스바이오에 대해서 소개와 이제 저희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지금 현재 유산균입니다.
아마 그 미생물을 이제 저희가 전자현미경으로 약 한 천오백 배 정도 전자현미경으로 이제 도색을 해서 이제 배지를 하면은 이런 정도의 균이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고, 저희 이제 멈스 바이오는 아까 제 대표님, 이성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처음에 저희가 음식물 처리기용 그 미생물 제제를 연구 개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고요. 그 안에서 미생물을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유산균으로 저희가 음식물 처리를 하는 미생물을 개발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저희가 지금 정부에서 이 음식물 처리기에 대한 미생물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하라고 해서 저희가 작년 십일월 달에 충남경제사업단이랑 계약을 해서 지금 국가 과제를 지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식물 처리기에 대한 미생물을 좀 더 고도화시키는, 좀 더 좋은 거를 해달라라는 이제 정부의 요청으로 저희가 지금 이 작업, 이 과제를 지금 수행하고 있어서 앞으로도 저희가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제품 계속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 이제 실험실 지금 아까 이제 간단하게 지금 저희 연구소인데요. 저희 이제 멈스 바이오에서 지금 하고 있는 그 연구소, 이제 여기는 지금 앞에 미생물 전처리 시-, 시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제 미생물에 대한 배양이나 이제 이런 전처리를 좀 하는 이제 공간이고, 모든 실험은 저희 클린룸 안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희 회사에 오시게 되면 저희가 이런 연구소들은 직접 견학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산균 제품은 많이 아실 겁니다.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은 이제 그 안티 프로바이오틱스라는 이제 이거에서 그 유산균은 좋은 균, 그리고 안티는 유산균을 죽이는 균. 그래서 약 몸에는, 사람 몸에는 약 일 점 오 킬로그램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약 백조 마리. 근데 이제 그 중에 한 이십삼 퍼센트는 좋은 균, 한 십팔 퍼센트는 나쁜 균, 그 나머지는 중간균. 뭐 잘 아시는 분들 계신데, 이 중간균이 어디로 가냐에 따라서 몸에 좋냐 나쁘냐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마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이 지금 최근에 한 삼 년간 지금 계속 판매가 되고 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먹으면 획기적으로 좋아지냐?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중간균이 유해균으로 가지 않게 예방 차원에서 먹어주는 겁니다. 이거는 의약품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강기능식품협회에서 이 식약처에서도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 유산균과 유해균 억제. 그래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장 활동에 도움을 주는 게 유산균 제품이기 때문에 배변을 잘 보게 되면 몸에서 독소가 잘 빠져나간다는 거죠. 그 여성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이제 숙변, 배, 이제 변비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프로바이오틱 제품입니다. 이거를 가, 가끔가다 과장 광고하시는 분들은 뭐 모든 걸 다 만병통치약처럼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그렇진 않고요. 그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내 환경에 많이 이제 유익, 유익한 미생물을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이제 뭐 저희 제품에 대해서는 이제 말씀드리는데 요 보시면은 다 이게 좀 영어로 좀 돼 있어서 하는데 아마 많이 보신 균이 아마 있을 겁니다. 락토바실러스 플라티늄이라는 김치에서 발효된 유산균. 지금 저희가 김치를 먹으면서 먹는 유산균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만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약 십여 종의 미생물들은 그 다 노멀하게 저희가 진짜 좋은 균으로만 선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드셔보시면 아마 그 반응에 대해서는 드셔보시고 나면 할 겁니다. 그리고 아마 유산균 제품 많이 드셔보셨던 분들 중에 가장 거부감이 들으셨던 부분들이 뭐냐면 단맛. 혹시 비와이오 유산균, 김치 유산균 아니면 프로바이 그 락토피 드셔보셨던 분들 아마 아시겠지만 단맛이 너무 강해서 약간 거부감이 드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저희는 그런 당을 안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희가 이제 그 아까 요, 요 균수는 아까 좀 미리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가 삼백이십억 온갖 종류 그리고 이제 십억 유산균을 저희가 보증을 합니다. 저희가 여기에 보장이라고 아예 써놨습니다. 근데 요즘에 아마 판매하시는 제품들 중에 십억 유산균을 보장하는 제품 몇 개 없습니다. 그냥 유산균 투입 균수만 적어놨지 장에 얼마까지 보장한다. 보장 균수를 아마 확인해 보시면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몇 개 제품 없습니다. 근데 그 제품들은 정말 고가입니다. 솔직히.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고요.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도 확인한 제품에 대해서 이제 확인한 부분도 충분히 요 부분들은 확인했고요. 보증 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부원료로 또 하나 여기 첨가되어 있는 이제 비타민, 약 육 종 비타민이 지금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비타민 제제를 뭐 따로 안 드셔도 이거 장, 음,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을 저희가 장복을 하시는데 규칙적으로만 드셔준다 그러면 비타민도 충분히 보충이 되게 저희가 비타민 비 원부터 비 투, 비 식스, 비타민 씨, 비타민 이 충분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자료는 나중에 회사 본사 통해서 충분히 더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좋은 제품 만들다 보니까 부원료는 화합물이나 아까 말씀하셨던 이런 단맛 이런 거를 제거하지만 저희는 과일에 있는 이 부원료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과일, 그 천연베리로만 다 했습니다. 오렌지, 레몬, 세븐베리, 또 그 추출물 발효, 그리고 이산화규소 텍스처 이렇게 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는 정말 좋은 부원료들을 사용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드셔보시면 아마 충분히 이게 이 제품에 대해서 신뢰는 아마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아까 지금 여기 안에 지금 제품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요 부분은 그냥 저희 회사 그 이제 수상한 거고, 저희가 제품 알앤디는 저희 한국, 저희는 콜마 비엔에이치와 같이 연구 개발해서 콜마 비엔에이치에서 지금 직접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종균을 만들어서, 아시겠지만 콜마 비엔에이치에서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애터미. 애터미 외에는 지금 현재 웬만한 제품들 생산 안 하고 있습니다. 직접. 그래서 콜마 비엔에이치에서 충분히 그 좋은 기업에서, 여기가 좋은 게 콜마 비엔에이치가 좋은 제품이 뭐냐면 유산균 전용 생산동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혼합물이나 다른 그 생산했던 제품에서 다시 멸균시키고 또 생산하는 게 아니라 유산균 제품에 한해서만큼은 유산균 전용동에서 별도 생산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품질을 믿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뭐 미생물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제가 좀 설명을 아까 대표님이 좀 잘 해주셨는데, 미생물을 분리하고 이제 채취하는 거는 저희 직원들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모든 좋은 데가 있으면 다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저희가 심지어 민통선까지 들어가서 민통선에 있는 그 청정 지역에서 토양도 뽑아오고 그 밑에 있는 풀도 뽑아오고 해서 그 안에 있는 미생물을 배양을 합니다. 이게 배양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소규모 배양합니다. 이 과정, 전처리 과정은 제가 좀 간단하게 좀 뛰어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배양한 유산균을, 아니 균을 이렇게 순수 분리를 합니다. 배양을 해서 순수 분리를 하게 돼서 이 미생물이 어떤 미생물인지 활, 활성을 측정하기 위해서 다양한 배지들을 넣다 보면 여기 이렇게 점이 생깁니다. 요 균이 이제 미생물입니다. 그래서 요 균을 다시 저희가 약 영하 팔십 도 되는 이제 스톡을 만듭니다. 영하 팔십 도로 이제 저장할 수 있는 이 스톡을 만들면 이 스톡에서 나오는 게 다 이제 여기가 이게 종균이 되는 겁니다. 이 종균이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이 아까 말씀하셨던 유산균 제품이 될 수도 있고요. 저희 음식물 처리기용 이 액상 미생물 일로도 갈 수 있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희 제품은 이 여기 투입되는 미생물도 유산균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유산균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고, 그리고 안, 그, 오, 뭐, 음식물 처리기에 대해서 뭐 이런 오염이 있는 거 아니냐, 가정에 미생물을 보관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하시지만 그런 안정성은 충분히 저희가 섭취가 가능한 미생물로 만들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현재 저희가 아까 정부 과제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고농도 효소를 지금 일 차 시제품 만들었던 부분인데, 요 부분도 아마 올 연말이나 되면은 다시 마-, 마무리가 될 겁니다. 이제 정부 과제가 마무리되면 다시 이제 이것도 충분히 저희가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저희 앞에서 저희 이세영 대표님이 너무 말씀을 잘하셔서 제가 <laughs> 좀 빠르게 좀 진행했는데, 디테일한 자료는 제가 별도로 여기 부사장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